구수병주.
눈 깜빡이지 말라고.
앗! 앗! 낙엽이 지는 게
내가 모두를 지켜줄.
나와라, 검의 그림자. 야! 어? 아? 하! 헛! 하! 야! 헛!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일어나라. 앗! 자! 바람을 타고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일어나라.
총 공격을 시작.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하!
바람을 타고
아? 호!
불타올라라.
아녀반석.
검과 같이 빠른
앗! 자!
아?
자! 하!
아녀반석. 하늘은 만물을 움직인다.
일어나라. 구름이 숨고 기러기.
불타올라라. 이깟 상처 따위.
가자, 나와라, 검의 그림자. 하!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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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호!
암왕제군을 위하여. 여기야. 도망갈 생각 마.
여미는 내 생명을 타오르는
함께 보자. 바람이 불고 있어.
부탁해.
열렬한 인원 와요. 원을 일으키리. 열렬한 인원 지금이 바로 새로 태어날 순간.
유리처럼 흩날려라. 접촉 금지.
좀 쉬어. 실례할게. 벚꽃 눈보라. 창의의 약속. 가자.
열렬한 인원, 열렬한 인원, 미래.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앗! 자!
총 공격을 시작!
아녀환석.
눈 깜빡이지 말라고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하! 하!
바람을 타고
난공.
일어나라. 바람을 타고 구름이 가도록.
이게 하늘의 이치다.
이깟 상처 따위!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하! 헐!
앗!
눈 깜빡이지 말라고 나와라! 검의 그림자. 하! 헐! 야!
아녀환석.
바람을 타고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불타올라라!
앗! 자!
총 공격을 시작!
가자. 아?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일어나라.
아하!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헐! 아?
쉬면을 섬겨라.
여기야! 도망갈 생각 마!
부탁해. 춤추거라. 하!
방해하지 마세요. 슬슬 끝내도 되겠군요.
정원의 울림.
와우! 바람이 불고 있어!
심연의 파도 소리.
핫! 흩날려라. 카미사토류, 멸망의 서류, 얼음과 서리가 되어.
여, 제게 내 생명을
암왕제군을 위하여.
걱정 마.
종결, 종결.
도망갈 생각 마!
세상은 심연.
눈 깜빡이지 말라고.
앗! 하!
환석.
자, 일어나라.
가자.
하늘 만물을 움직인다.
앗! 자, 낙엽이 지는 게 안타깝도다. 일어나라.
불타올라라. 내가 모두
눈 깜빡이지 말라고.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아? 아?
구수병초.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아?
자, 구름이 숨고 기러기가 오네. 바람을 타고.
이깟 상처 따위.
눈 깜빡이지 말라고. 숨을 곳은 없어.
구수병초. 하늘의 이치가 진군한다.
앗! 앗!
검과 같이 빠른 그림자.
낙엽이 지는 게 안타.
불타올라라. 내가 모두를 지켜.
모든 혼란을 베어버리겠다. 아? 흩날려라.
발밑을 조심해.
캬, 흑, 헙, 침치거라. 카미사토류, 멸망의 계약을 완성하지 못했어요. 실례할게.
여기야.
헙, 흩날려라.
발밑을 조심해.
실례할게. 헙,
도망갈 생각 마.
부탁해. 흑, 헛, 벚꽃 눈보라. 흩날려라. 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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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헙, 호! 흑, 하? 실례할게. 무례한 녀석. 헙! 솟구쳐라.
여기야.